뭐 푸른기술이나 대아티아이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우리 세력포착 프로그램에서는 정확하게 잡아내죠. 그죠? 오늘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도 오늘 아침에 딱 떴죠. 그죠? 세력포착이 9시 5분에 9시 5분에 3235원에서 딱 떴습니다. 그럼 이거 3235원에 딱 떴는데 대아티아이가 여기 9시 5분에 떴습니다. 9시 5분에. 여기죠, 여기요. 3235원. 4월 오늘 26일인데요. 09시 05분에 떴는데 가격이 3235원에 세력이 포착이 딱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죠, 여기. 그래가지고 밑으로 세력 포착이 딱 되면 살짝 내려온다 그랬죠. 여기 살짝 내려오고 나서는 그냥 어때요? 급등이 나와버리죠, 오후에. 그래서 지금 15% 지금 수익 중에 있죠. 세력 성과에 보면 이렇게 뜨고 있는데, 뭐 대아티아이 뿐 아니고 여기 관련 남북철도 관련해서는 지금 다 뜰 수가 있습니다. 기대감에 뜨는 거죠. 쉽사리 죽지도 않을 겁니다. 이제 여기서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제 여기 매도 신호가 나오면, 단기 매도 신호가 나오면 매도하셔야 됩니다. 단매 뜨면은 지금은 단매 뜨지 않죠, 그죠? 단매 뜨면은 매도를 때려주시면 됩니다. 아마 내일 또 먹을 수 있을 거예요. 그냥 굳건히 홀딩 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어느 분이고, 부동이님, 강류 매수, 오늘 세포의 대아티아이 뜨길래 매수해서 15% 먹고 세명전기 8,100원에 매수해서 수익 중이다. 연구대상 시스템 프로그램입니다. 그렇게 올리셨는데 축하드리고요. 부동이님, 매수해서 수익 중이라 함. 그죠? 우리 스터너님, 세포는 대박입니다 해놨는데, 이제 이렇게 오늘 바로 뜨는 게 있고, 또 내일 뜨는 게 있고, 하여튼 그래요. 모레 뜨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하여튼 대아티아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대아티아이가 이렇게 뜨면 또 뭐가 떠집니까? 이런 거 화성개발, 화성밸브, 사모개발, 뭐 세명전기 이런 것도 뜨고 재룡산업 이런 것도 떠지어 봐요. 재룡산업도 여러분들한테 아까 했던 가격, 그 가격에서 이야기했는데 바로 떠버리죠. 그죠? 안 주고 그냥 떠버려요. 이거 갈 겁니다. 어쨌든 오늘 대아티아이 예전부터 우리 세력포착에서 했던 종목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 보이죠? 어? 그죠? 봐봐요. 2,500원부터 시작했잖아요. 3월 21일 날 스터너님, 사이프님, 그죠? 했던 종목이니까 오늘 또 변함없이 세력포착 프로그램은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기대해 보십시다. 그리고 이제 아까도 내가 말했지만은 강력 매수락 하는 그거, 강력 매도락 하는 그거 신호가 지금 하는데 사실 어려워요. 어려워요. 이 증권사에서 제공을 잘 안 해줘요. 잘 안 해주는데 어쨌든 제가 그 우회해서 지금 거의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면 강력 매수 신호가 여러분들한테 쫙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이 기다려 주시면 대박 먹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대아티아이는 지금 오늘 단기 매도 이런 건 신호 그게 놓았으니까 단기 매도 단매가 뜨면 매도해라. 알겠죠? 단매 뜨면 매도해라. 내일 물론 요래가지고 또 갭 상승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단매 뜨면은 절반을 팔든지 다 팔든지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대아티아이.